얘를 치환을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얘를 a제곱 마이너스 십사 에이 플러스 이십오는 영이라고요. 어, 근데 문제가 생겼네요. 인수분해가 돼요, 안 돼요? 그럼 어떻게 하자 그랬죠, 우준 씨? 저기 걔가 아니라 여기 있는 애로 <laughs> 완전 제곱식을 만들자 그랬어요. 이걸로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예요. 으, 너무 슬퍼. 자, 그래서 얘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니까 a 플러스 오의 제곱이 될 수도 있고 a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될 수도 있어요. 오케이? 그러면 이때 a 플러스 오의 제곱이 됐다고 치면 이 똑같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죠? 어, 빼야 돼요. 몇을 빼, 빼줘야 돼요? 아니, 십사 에이가 나와야 되니까. 이십사 에이를 빼줘야 되겠죠? 오른쪽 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사 에이를 빼줘야 되죠. 둘 중에 뭘 써요? 두 번째 거 왜? 아니야. <laughs> 숫자가 더 작아서 얘 쓰는 거 아니야. 왜 얘를 써? 마이너스 제곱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, 이걸 사용하는 거라고 했었어. 어, 제발 기억해줘. 나 너무 답답해. 알겠죠? 자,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원래대로 돌려주면 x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고요. 이 사 엑스 제곱이라는 친구가 이 엑스를 제곱한 형태죠. 그래서 합차 공식으로 x제곱 마이너스 오한테 이 엑스를 더하고 x제곱 마이너스 오한테 이 엑스를 빼자고. 그런 게 영이니까 우리가 이 오른쪽 거랑 왼쪽 거랑 각각 근의 공식을 쓰는 거예요. 그러면 x는 이분의 오 뿔마 루트, 어 내가 숫자를 잘못 봤네요. 마이너스 이 뿔마 루트 이는 사, 오, 사, 이십, 이십사라고 나오게 되겠네요. 그러니까 여기서 양수인 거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이십사라고 나오겠네. 자, 여기 있는 얘는 이 뿔마 루트 이십사라고 나올 건데, 자, 생각을 해봐. 이 루트 이십사가 커, 이가 커. 그래서 양수는 이 플러스 루트 이십사분의 이라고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을 서로 어떻게 달래요? 더해달래요. 그럼 뭐가 나와요? 그래서 약분해야지. 루트 이십사 꺼내주니까 이 루트 육, 오 번이 나온다.